잘 안 빼죠? 신호? 아직도.
네.
신 행복해?
네.
어, <laughs> 울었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특사TV 마스터 노천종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승단심사. 네, 저희가 코로나19로 인해서 올해 처음 실시하는 행사 겸 승단심사이거든요. 아마 전국에 있는 모든 체육관들이 저하고 똑같은 실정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이들이 그동안 준비해온 승단심사를 어떻게 또 얼마만큼 좋은 성적으로 보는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짠! 자, 복장이 바뀌었습니다. 네, 저는 대한체육회 정가맹단체인 대한민국 합기도 총협회 경기위원회 심판부장을 9년째 하고 있고요. 오늘은 충남합기도협회 심사위원으로 네, 이렇게 해서 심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오는지 다 같이 한번 보시죠.
누군가? 안녕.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넌 혹시 재우 동생이니?
네.
있나? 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laughs>
재우는 안 내릴 거야? 얼마나 내려서 간다 그랬지?
아, 다인이도 왔네. 다인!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어? <laughs> 파이팅! 다음. 신호. 아, 정말. 다음. 다인. 아, 세 줄로.
자, 지금부터 제1차 충청남도 합기도협회 승단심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 단전호흡부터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전호흡 준비! 세 번째, 아기 목치기 시작! 네 번째, 손가락 찍기 시작! 다섯 번째, 이지 찌르기 시작! 여섯 번째, 주먹날치기 시작! 16번째, 팔굽 수평치기 시작! 18번째, 팔굽 뒤로치기 시작! 발 바꿔! 둘! 발 바꿔! 무릎치기 시작! 자, 뒤로 쭉 가시고 우리 사범님 나오셔서 2단 옆차기 할 테니까 아이들 뒤로 조금 더 밀어주세요. 2단 옆차기 시작! 낙법하겠습니다. 네 가지의 낙법. 첫 번째, 전방낙법 준비. 다 같이 시작! 바로 차렷하시고요. 후방낙법 준비. 시작! 바로 측방낙법 준비. 시작! 바로. 자, 지금부터 호신술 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손목수니까 머릿속에 기억을 하시고 세 가지입니다. 차렷, 상원이 경례. 바로 호신술 준비. 자, 안손목수 잡혔을 때 잡아 준비. 손등 제쳐 꺾기 시작. 바로 앞쪽 돌아 꺾기 시작.
목 수도치기 시작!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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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심사는 확실합니다. 심사위원님께 경례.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상단 관수 찌르기 시작. 아귀목치기 시작.
손가락 찍기 시작.
시작. 시작. 자, 지금부터 4단 청소년단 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고 차렷. 단전호흡 준비. 자, 2회 연속으로 시작. 팔굽 내려치기 시작. 조끼 찌르고 좌우 옆차고 뒤차기까지 시작. 방막기에서 바깥다리 걸기까지 시작. 자, 바로 들어가 주시고, 자, 심사자들 전부 다 나와 주십시오. 이렇게 관장님 깜짝 선물 주겠습니다. 표현 좀 해주세요. 와, 뭐 없어? 개끝이야? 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너무 경계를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까지만. <laughs> 네, 깜짝 선물 잠깐만요. 금방 가지고 올게요, 깜짝 선물. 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깜짝 선물.
어? 안 줄까?
자, 앉아보세요. 앉으세요. 편안하게 앉으세요. 안 보이게 앉으세요. 안 보이게. 자, 일어서시고, 짜잔! 어때요? 깜짝 선물. 아, 미안합니다.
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 별로, 아니, 아, 별로가 아니고, 이거는 뭐. 네. 자, 아니, 갖고 싶은 걸 얘기하면 관장님 거기서 소원을 들어드리겠습니다. 이걸 엄마가 보고 계시면 엄마가 분명히 사드릴 수도 있고. 없어요?
진이다, 진이 간장님.
아, 없답니다. 우리 신우.
있어요.
뭐?
어?
있어요.
뭐?
진이 간장님. 강아지나 고양이.
강아지? 아, 원래는 이게 합격자 발표가 나오고 나서 이제 하는 거지만 우리 애기들 첫 심사라서 관장님이 특별히 준비를 해서 뭘까요? 띱니다. 거무띠예요. 우리 애기들이 그동안 소원했던 본인들 이름이 들어간, 네, 이거 꼭 메고 집에 가서 사진도 찍어야 돼요.
네.
우리 또 소심해. 다.
축하해.
자, 우리 딸도 다. 오, 좋아요. 축하합니다. 아, 그래요. 역시 축하합니다.
네.
예? 축하합니다.
네.
아니, 이렇게 해야지, 주먹. 아, 너 다시 다 풀 거야? 다시 빠!
네.
아니, 오른손으로 해야지. 다시. 얘기했잖아. 다시. 아니! 주먹! 시작. 아, 이렇게 딱 붙이라고. 뭐, 악수잖아. 악수 안 해봤어? 어, 그래. 다시 배우는 거야. 악수! 아, 잘했어요. 들어가요. 혼자 노래 부르는 거.
아, 신우 거 어딨지? <laughs> 어, 신우 어떡해?
짜잔! <laughs> 어때? 이렇게 하니까 더 기쁘지, 신우야. 어, 일로 와, 우리 애기. 신우야, 이리 와.
아, 웃겨.
아, 우리 신우가 어떤 표정을 짓는지 너무 보고 싶어서, 신우야. 어, 미안해, 신우야.
네.
응.
신 행복해?
네.
응.
어, 울었어, 울었어.
울 뻔했어? 울지 마, 신우야. 울지 마, 울지 마. 미안해. 어, 미안해. 아, 알았지? 미안해. 아, 근데 관장님이 농담으로 한 건데. 어, 한 번이구나. <laughs> 미안. 원래 선물이라는 건 맨 마지막에 받아야 더 기쁜 거야. 그치?
네.
아, 격하게 악수 한번 할까? 격하게. 격하게.
세게.
빠르게. 아! 자, 됐죠? 자, 이제 일단 땄다고 해서 끝이 아닌 거거든요. 그쵸? 이제 유단자의 길로 들어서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우리 자기 힘 들고 우리 다현아 앞에 자기 얼굴 나오게.
어. 자, 여기 한 줄로 서세요, 이렇게.
그치? 오버됐네, 시간이. 옆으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특사 화이팅! 딴 애들 안 와요?
좋아, 좋아. 아!
조심 조심 조심.
싫어.
이거 뭐예요?
어?
어때, 오늘 심사 보고 나니까?
이거는 저기 오빠 거. 오빠들 거. 이거 먹고 싶어?
신나요.
신나?
일로
<laughs>
가져가서 동생 줘도 되니까 얼른 가져가. 우리
승호, 어때? 후련해?
네.
좋아?
네.
잘했어?
네. 근데 조금 거꾸로 찍고 있는 것 같아요.
거꾸로 아니야. 이거야?
응?
거꾸로인 줄 알았잖아.
가자.
자, 출동!
꺼먹기 싫다.
아까랑 다른데? <laughs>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요? 안 뜨거운데요?
다인아, 이리 와봐.
네? 아, 나 싶어요. 온천이.
다인이 타봐.
사장님 들고 있을게.
잠깐만.
저도 타볼래요. 아니, 그냥!
더 보면 안 돼. 뜨거워.
안 뜨거운데?
원래 이리 와봐.
안 뜨거운데요?
다인아, 이거 봐봐.
오, 멋있다.
오, 막다인.
아, 다인아 어울린다.
<laughs> 오.
자, 오늘 제1회 합기도 승단심사는 성공리에 잘 마무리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우리 아이들 그동안 준비한 만큼 좋은 성적 거두리라 믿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또 인성교육 관련해서 많은 부분들이 대두되고 있는데 지도자의 솔선수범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도자가 하는 만큼 밑에 있는 제자도 따라온다고 생각을 하고요. 건강하게 코로나19 잘 이겨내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